스타워즈에서 포스와 포지션이 비슷하면서도 묘사가 전혀 다른 힘이 있다면 그건 바로 마법이라 불리는 힘일 것입니다. 현실 세계에서 마법을 의미하는 영단어 매직 뒤에 K 하나만 더 붙여서 고유명사로 만든 스타워즈의 마법은 주로 다소미르 행성에 사는 나이트 시스터 혹은 밤의 자매단이라 불리는 마녀들이 쓰는 힘입니다. 이 마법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은 것들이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다만 그 근원이 포스의 어두운 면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마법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나이트 시스터들의 역사 이야기를 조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캐넌과 레전드 모두에서 나이트 시스터 마녀들의 기원은 야빈 전투 600년 전 알리아라 불리는 여성 제다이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알리아는 한때 제다이 기사였지만 포스의 어두운 면에 잠식되어서 제다이 최고평의회에 의해 당시에는 그 누구도 생존하기 힘들었던 다소미르 행성으로 추방되었는데요. 그녀는 그곳에서 허송세월을 보내는 대신 토착 현지인 여성들에게 포스의 방도를 알려주었고 그 비밀이 세대를 거듭하며 여성 구성원들에게만 세속되면서 알리아가 그녀만의 방식으로 개발한 포스의 힘이 마법으로 그 힘을 쓰는 여성들은 마녀로 거듭났습니다. 알리아가 구축한 모계 중심의 강력한 마녀사회는 시간이 흐르면서 행성 도처로 뻗어나갔고 훗날에는 수많은 마녀 부족과 마을들이 다소미르 전역에 형성되었습니다. 다만 이번 드라마 아소카에서는 다소미르 밖으로 잘 나가지 않는 마녀들이 스타워즈 은하계 여기저기 그리고 그 너머와 연관이 있다는 복선을 은근히 계속 깔고 가고 있기 때문에 혹여 페리디아 항로를 타고 여행 온 외지인들이 다소미르 마녀들에게 마법이란 힘을 전수해주었다는 식으로 설정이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 혹은 고대의 마법의 힘으로 마녀들이 전쟁을 일으켰던 것일지도 모르죠. 아무튼 현재로서는 마법이라는 힘을 다소미르 마녀들이 독자적으로 이해하고 발전시킨 포스의 힘의 일종으로 이해할 수도 있는데요. 나이트 시스터들의 마법은 주로 녹색의 안개처럼 보이는 영액을 자유자재로 변환하여 육안으로 보인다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주로 주술을 입으로 외워야 그 힘을 쓸 수 있었기 때문에 말을 하지 않고도 쓸 수 있는 통상의 포스의 힘과는 다소 달랐습니다. 다만 마법에 능통한 자는 말을 하지 않고도 고난도의 마법을 쓸 수 있었죠. 흑마법이라고도 불리는 이 마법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주 많았습니다. 물체를 띄우고 손에서 번개를 쏘고 무언가를 투명하게 만들거나 특정 인물의 신체 능력을 강화시키고 죽은 이를 좀비로 되살려낼 수도 있었죠. 제다이가 선보이는 일반적인 포스의 힘보다는 공격적이고 부자연스러운데 이런 점에서는 마법처럼 포스의 어두운 면에서 힘을 끌어오는 시스들의 흑마법과도 성질이 비슷합니다. 그러면서도 마녀들의 말을 들어보면 어딘가 아직은 제다이 시절 포스를 쓰는 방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스타워즈 게임인 업라이징에 등장하는 쉘리시라는 마녀에 의하면 마법은 살아있는 것이며 피와 나무와 안개에서 비롯되어 우리들의 혈관을 타고 흐르고 이를 집중해서 성질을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새로운 희망에서 오비완이 포스에 대해서 설명하는 방식과 비슷하죠. 소설 제다이 배틀스카스에서는 다소미르 마녀인 메린이 다소미르를 떠난 지 아주 오래되어 마법의 힘이 약화된다는 묘사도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고찰이나 모행성에 대한 그리움 등의 요소가 포스와 비슷하게 마법의 힘에 영향을 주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드라마 아소카가 제다이 기사단을 등진 아소카와 베일런, 그런 이들에게 막 포스를 배우고 있는 사빈 렌과 시나티, 제다이 기사에서 인퀴지터로 몰락한 마록의 나이트 시스터 모건 엘스베스까지 다루면서 포스의 다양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마법과 나이트 시스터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더 풀어나갈지도 궁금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